네, 이건 두 가지 풀이가 가능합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풀고 싶은 방법은요, 그냥 대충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선생님은 좀 이런 풀이를 좋아합니다. 한번 보세요. 자, 3,1이면 여기 있어요. 3,1이면 한 요 정도, 3,1이고 마이너스 4,6, 자, 마이너스 4,6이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네, 마이너스 4,6 정도 잡아봅시다. 자, 요거에 의해서 이렇게 선을 긋는데 이게 y축에 의해서 몇 대 몇으로 내분하냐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봐봐, 얼마나 쉬운가. 요거를 봐봐. 요렇게 선 하나 긋고요. 요렇게 선 하나 긋고, 그럼 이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 되는 거죠. 닮음. 그죠? 괜찮니? 얘 왜 이렇게 둘 다 같이 삐뚤어졌죠? 뭐, 자, 다시요. 요렇게, 예, 요렇게. 하여튼 요렇게 삼각형, 그죠? 그럼 봐봐. 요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 이게 몇 대 몇인데 얘는 4고, 맞죠? 얘는 3이니까 결국 4대 3이겠죠. 그죠? 정답은 4대 3. 이게 답이라는 거야. 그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3대 4, 요게 4대 3이니까 A, B, A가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3대 4로 답을 써요. 이렇게 4대 3 쓰면 안 돼요. 자, 다시. 요게 A고 요게 B인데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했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3대 4 이렇게 쓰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풀이는 요 M 대 N으로, 요게 아마 출제 의도일 것 같긴 한데, 이거 내분점에 X좌표가 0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봐봐. 그냥 그림 안 그리고 3,1과 마이너스 4,6이 되는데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은 m 플러스 n분의 마이너스 4m 플러스 3n 이렇게 되고요. M 플러스 n분의, 맞죠? 6m 플러스 n 이렇게 돼요. 근데 요건 의미가 없고요. 요게 0 돼야 돼, x좌표가. 그죠? 그래서 얘가 0이 되려면 당연히 분자가 0이 돼야 될 테고, 마이너스 4m 플러스 3n이 0이 되려면 4m과 3n이 같아야 되지. 그럼 m 대 n은 얼마? 예, 3대 4가 되고요. 요게 답이 되죠. 이렇게 풀어도 좋습니다.